시민 세 명 중 한 명은 중소기업에 근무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산은 중소기업의 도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신기술 개발과 틈새 시장 공략으로 부산의 경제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박재한 기자입니다.
미끄러지지 않는 안전화와 조리화를 전문적으로 만드는 부산의 한 중소기업입니다. 십 년간 개발한 첨단 세라믹 기술을 밑창 등에 적용해 해외 열여덟 개국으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엄문희 과장은 이십여 년째 회사의 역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에는 연매출이 이십 퍼센트 신장해 고성장 기업으로 지정되는 성과도 거두었습니다.
주위사람들 배려해주고 뭐 그런 게 많아서 이렇게 오래 근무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몇 년 이내로 이 그 신발 스티커 브랜드로 한 이백억대를 어, 넘도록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매출액.
부산 경제의 근간을 이루고 있는 중소기업의 숨은 공로자들을 발굴해 시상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특히 강서 지역에 집중돼 있는 산업단지는 부산 경제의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부산의 중소기업 숫자는 이십육만 개로 전국의 칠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부산 지역의 대기업 비율은 전국의 사 점 팔 퍼센트 수준으로 이백 개에 채 미치지 못합니다. 반면 중소기업에는 부산 인구의 삼분의 일가량이 종사하고 있습니다. 수출에서도 이천십칠 년 기준 부산 전체 수출액의 약 팔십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중소기업의 이제 경영 여건 개선을 위해서 이렇게 많이 노력할 거고요. 특히 그 제조업 현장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스마트 공장을 어, 적극 추진, 스마트 공장 구축을 적극 추진하려고 합니다. 어, 전통시장의 환경 개선 그리고 또 경영 능력을 배가시키기 위한 여러 교육 제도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신기술 개발과 틈새 시장을 공략하는 중소 벤처기업들이 등장하면서 부산 경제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재한입니다.